오늘 문제는 수상전 문제입니다. 예, 수상전 문제입니다. 흑돌 차례인데요. 흑돌 6점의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수입니다. 백돌 넉 점의 수는 하나, 둘, 셋, 네 수. 다섯 수 대 네 수인데 흑이 둘 차례예요. 야, 이거 거저먹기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오해입니다. 이 백돌은요, 그냥 메울 수가 없어요. 그냥 수를 메워가면 그냥 잡힙니다. 아래쪽으로 메우면 막는 순간 이을 수가 없죠. 살아버리니까. 살면 수상전이 안 되잖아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치중 오면 빠져요. 이을 때 꽉 이으면 잡으러 와야죠. 자, 메우면 어떻게 되죠? 한 수 차이로 흑이 잡힙니다. 자, 이렇게 그냥 마구잡이로 메워서는 절대로 안 돼요. 조금 고급이다는 조금 잘 두시고 한 중급 정도 두시는 분들, 이런 형태의 백돌 4점 수를 메울 때 어디다 제일 많이 두시냐면 여기다 많이 두십니다. 빠지면 이렇게 돼서 잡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백이 안 빠져요. 젖힙니다. 이렇게 빠지면 쪽 같이 빠져요. 이게 뭐죠? 오궁도화예요. 오궁도화는 안궁도만 8수입니다. 근데 두 개 있죠? 그러면 6수예요. 여기도 메워야 되고 여기도 넣어야 됩니다. 이미 흑이 한 수 차이가 아닌 여러 수 차이로 잡혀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맥점을 구사하시는 분은 이곳에 많이 두실 거예요. 왜냐하면 백이 빠져서 이돌을 메울 때 이게 한 수 메운 꼴이니까. 그러면 이제 왠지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잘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 하나, 둘, 셋, 네 수예요. 그런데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둬서 뭐가 되죠? 이거 안 되죠. 살았어요, 안에서. 그러면 이거 빠질 때 이렇게 둬야 되나요? 그럼 안에서 이것도 패잖아요. 패. 이렇게 있는 건 사니까 이렇게 메워서 패인데 막 늘어진 패예요. 단패도 아니고. 즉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안 되고, 자, 이 형태 많이 보셨죠? 사실 실제로는 많이 아실 거예요. 2의 1에 둬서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 2의 1이 급소입니다. 다른 쪽 2의 1은 아니에요. 다른 쪽 2의 1은요, 이렇게 빠지기만 해도 수가 많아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자, 이쪽 아래쪽 2의 1이 급소예요. 이 수가 급소인 이유는 백이 못 넘어가게 막으면 쭉 올라와서 수상전이 안 돼요. 이렇게 돼서 단수로 연단수로 잡습니다. 또 이렇게 왔을 때 좀 백이 좀 다르게 어떻게 둬보고 싶은데 그게 안 돼요. 그냥 잡힙니다. 어떻게 둬도 백이 잡혀요. 그런데 사실은 백도 조금 버티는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 수가 아주 절묘하게 버티는 수인데 여기서 두 번째 맥점 아셔야 됩니다. 치중을 꼭 하셔야 돼요. 자, 여기서 메워보겠습니다. 같이. 자, 메웠어요. 넘어갔습니다. 자, 밀고 들어와요. 자, 넘어갔습니다. 들 때 단수, 백이 잡혔습니다. 흑이 한 수 차이로 잡은 거예요. 패도 안 났죠? 이쪽 막았더니 잘 안 됐어요. 그럼 이쪽으로 막아볼까요? 역시 이렇게 넘어가면 이렇게 할 때 보면 하나 둘 세 수, 흑은 하나 둘 셋 네 수. 역시 백이 잡혔죠? 끝까지 안 해봐도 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치중했을 때 백도 최강으로 버티는 수가 사실 하나 있어요. 이 형태를 흑이 백을 그냥 잡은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버티는 최강의 수가 있어요. 예, 다른 곳에 두면 귀에서 벌써 패가 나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넘어야 합니다. 넘어야 돼요. 안 넘고 다른 곳에 두시면 자체로 안에서 패 같은 게 나와요. 그러니까 넘어야 되는데 이때 백이 한 집을 내겠다 그러면 이어서 하나 둘 세 수, 하나 둘 셋 네 수로 흑이 백을 잡는데 백이 요걸 한 집을 안 내고 이렇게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먹여칠 때 이걸 따면요, 이때는 빠져서 하나 둘 셋 네 수, 뭐야 이거 안 되죠. 이거 흑이 못 잡으러 갑니다. 이거 잡겠다고 이 상황에서 잡겠다고 이렇게 두고 왔을 때 계속 잡으러 가는 건 흑이 잡혀요. 결국 이 형태는 뭐죠? 여기 먹여치고 이렇게 막는 순간에 이건 비기입니다. 못 잡으러 가요, 흑이. 그러면 흑은 이걸 잡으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밀고 들어가야 돼요. 이때 백이 이걸 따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귀를 젖혀요. 이쪽을 젖히면 막으면 이렇게 나갑니다. 따면 단수 쳐서 딸 때 또 먹여치고 혹시 이걸 따주면 이렇게 해서 단패예요. 단패가 나면 백도 성공입니다. 흑은 여기서 이걸 그냥 따는 게 최선이고요. 여기 한 집이 나면 유가무가가 될 수 있으니까 쏙 들어오는데 이렇게 단수를 쳐서 패가 됩니다. 단패는 아니에요. 단패는 아닌 게 백이 한번 딸 때 흑이 다른 데 한번 둘 수 있고 한번 패가 한번 썼어요. 백이 이렇게 수를 한번 메울 때 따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패는 흑이 한 수 여유 있는 패라는 거예요. 이제부터 단패니까 한번 다른 데 두고 그리고서 단패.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으로 두면 한 수 늘어진 패가 정답인 겁니다. 이 형태 생각보다 많이 어렵고요. 그냥 잡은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정확한 답을 아시기 바랍니다. 자, 이 형태, 이거는 그냥 단순한 형태 사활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맥점을 배우는 문제입니다. 그냥 이런 형태를 보시고 이렇게 젖혀서 왔고 이렇게 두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예, 백이 6집이 났죠? 이걸 이렇게 생각하고 여태까지 매번 바둑을 두셨다면은 항상 두 집씩 손해보고 바둑을 두시는 겁니다. 자, 실전을 여기서 실전에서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온 형태니까 이 맥점 꼭 기억하세요. 항상 바둑 격언에서 배울 수 있는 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석점은 중앙이 급소다. 중앙이 급소라고 이쪽은 당연히 안 되겠죠. 이어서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고 이쪽이 중앙이 급소를 맥점입니다. 이때 이렇게 막음 이으면 끊어서 다음에 단수를 치면 단수 쳐서 패가 되죠. 이거는 엄청난 큰 수가 난 거니까 단순한 맥점 정도가 아닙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이쪽으로 두면 끊어서 단수 칠 때 패가 됩니다. 뒤로 몰아떨구기를 하면 될 것 같지만 이거 패니까 뒤로 몰아떨구기도 원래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자 그러면 이런 것 이렇게 해서 환격과 잡히는 것 맛보기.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오고 끊어서 환격과 이렇게 잡아두고 이쪽 젖혀도 자충으로 잡는 그런 문제입니다. 따라서 백은 이렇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받을 때 젖히면 막을 수가 없죠. 양환격으로 어느 한쪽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백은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 형태는 향후 흑이 이으면 여기를 딸 수밖에 없고요. 단수 치면 잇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 다섯 집이 돼서 아까 그냥 젖히는 거와 비교했을 때 그냥 젖혔을 때 어떻게 됐죠? 그냥 젖히면 원래 이렇게 되고 흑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은 백이 단수 치는 게 선수기 때문에 7집이 나는 겁니다. 즉 치중하는 맥점으로 두 집의 끝내기 이득을 볼 수 있는 그런 거죠. 두 집 이득 보는 맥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